여러분 안녕하세요, 스카이멀티입니다. 화물차라고 춥거나 덥거나 혹은 불편해야 할 이유가 전혀 없죠. 오늘은 포터와 봉고쓰리 일 톤 화물차 차주님이라면 눈이 번쩍 뜨일 만한 제품들을 가져왔습니다. 편하게 누울 수 있는 평판 시트에 여름엔 시원하게, 겨울엔 따뜻하게 무시동 히터, 무시동 에어컨, 빵빵하게 전력을 뒷받침해줄 배터리까지 사실상 일 톤 트럭 풀소유라고 말할 수 있겠죠. 먼저 평판 시트입니다. 도로 위에서 쉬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운전석 뒤로 살짝 기울여 눕는 건 그저 눈 붙이기 수준이지 진짜 잠은 못 자잖아요. 그래서 이번엔 캐빈 자체를 원룸으로 바꿔버리는 평판 시트를 소개합니다. 운전석을 제외한 모든 부분이 평판화가 되고요. 별도의 구조 변경은 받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조수석과 가운데 보조 시트까지 사용하시던 그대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수납 공간도 있고 컵홀더 앞쪽으로 새로운 수납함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장착 시간은 대략 삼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거기에 히터와 에어컨을 설치했습니다. 이 정도면 집이라고 볼 수 있죠. 엠디용 오 킬로와트 무시동 히터는 연료 라인만 따로 뽑아주면 돼서 차체에 큰 가공이 없습니다. 덜그덕거리는 소음이 거의 안 들리고 시간당 연료 소비도 밤새 틀어놔도 소주병 절반 남짓이라 부담없죠. 리모컨으로 예열, 예약을 걸어놓으면 운행 전에 이미 온돌방이 되어 있습니다. 여름에는 무시동 에어컨이 답이죠. 실외기를 roof rack에 얹고 실내기는 벽면에 걸어둬서 실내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합니다. 시동 끈 상태에서 평균 전류가 이십오 암페어 근처라서 실제로 돌려보면 한낮에도 이십사 도 선으로 맞추면 딱 좋습니다. 이 두 장비를 책임지는 것은 바로 배터리죠. 지에스피 삼백 올인원 파워 뱅크입니다. 삼백 암페어시 리튬 인산철 배터리에 이 킬로와트 인버터, 주행 충전 삼십 암페어, 외부 이백이십 볼트 입력까지 한 박스에 들어있습니다. 멀티 소켓이 있어서 노트북, 핸드폰 충전기를 한 번에 꽂아도 여유가 있습니다. 주행 중에는 자동으로 충전되고 캠핑장에서는 외부 충전기로서 활용할 수 있죠. 오늘은 이렇게 일 톤 트럭에 평판 시트부터 무시동 히터, 에어컨까지 설치를 완료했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유선 전화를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